여러분은 친환경이라고 광고하는 그런 제품들 혹은 회사들 얼만큼 믿고 계십니까? 아직은 여러분들이 관심을 많이 안 가졌을 수도 있겠지만 또 환경에 관심 있는 학생들은 정말 관심이 깊어요. 그래서 아, 이 회사는 믿을 만한 것 같아. 아니면 아이고, 안 그런 거 다 알고 있거든. 이렇게 기준이 있어서 정말 불신하는 회사도 있고 아니면 정말 믿는 회사도 있고 그렇습니다. 이건 어른들도 마찬가지인데요. 조금 좀 비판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은 친환경 마케팅을 정말 긍정적으로 막 받아들이고 하시지 않습니다. 그냥 눈 가리고 아웅이지 라고 <laughs> 생각하시는 분들이 어른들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사실은 저도 그렇습니다. 이게 파고 들어가다 보면 아, 이 돈이 관련된 데는 환경을 정말 위하기가 힘들거든. 여러분들이 국어 독서 쪽으로 공부할 때 비판적으로 읽기라는 그런 파트가 있습니다. 우리는 좀 비판적으로 읽고 비판적으로 생각할 필요가 있어요. 그런 의미에서 이 지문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린 마케팅, 친환경 마케팅은 tries to 노력합니다. 무엇을? To overcome 극복하려고 노력합니다. 무엇을? Consumer distrust 이런 소비자의 불신이겠지. Trust는 믿는 건데 dis가 not이니까 믿지 않는 거잖아. 그러니까 소비자의 불신을 극복하고자 노력합니다. 뭐 하기 위해? To induce, and induce 하면은 유도하다 라는 뜻입니다. 뭘 유도할까? Positive associations, 긍정적인 연관을 이제 이끌어내기 위해, 유도하기 위해 이런 뜻이죠. Between businesses and the natural environment. 이런 기업과 자연 환경 간의 긍정적인 연관을 유도하기 위해서, 이끌어내기 위해서 소비자의 불신을 극복하고자 노력한다. 이제 이런 문장인데요. 노력은 해야죠. 좋은 이미지를 얻어야 또 소비자들이 더 이 회사의 혹은 그 브랜드의 제품을 선택할 가능성이 더 높아지니까요. 자, 여기 앞문장에서부터 빈칸으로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좀 보입니다. 지금 여기 to overcome consumer distrust 요 부분이 빈칸으로 나올 가능성이 꽤 큽니다. 주제와 관련이 돼 있기도 하고요. 밑에 내용을 봐야 우리가 좀 유추할 수 있기 때문에 아주 매력적인 위치죠.
Such marketers라고 했는데, 자, such marketers는 그러한 마케팅을 담당하는 사람들이잖아요. 바로 어떤 마케팅을 담당하는 사람들이야? 이 그린 마케팅을 담당하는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은 often make claims. 자, make랑 이렇게 명사 붙어서 무엇을 하다 라는 의미가 많이 생기죠. make decision 하면 결정하다. 이런 식으로 make a statement라고 하면은 뭐 발표를 하다. Make presentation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make를 많이 명사랑 활용해서 무엇을 하다라는 표현으로 쓴다는 것 지금 좀 알아두시고요. 그런 그린 마케팅을 하는 담당자들은 흔히 주장을 합니다. 자, 그 주장은 어떤 주장이냐면 주격 관계대명사가 뒤에 나와 있고요. Are vague, 모호하거나 irrelevant, 관련성이 없거나 IR이 앞에 붙으면 이것도 not의 의미죠. 그래서 관련성이 없다 할 때 irrelevant. 그리고 leading 하면은 이제 이끄는 인데 misleading이에요. <laughs> 이거는 잘못된 wrong의 의미잖아요. 그치? 그러다 보니까 misleading 하면은 오해를 불러일으킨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오해 소지가 있거나 이렇게 표현되죠. 그리고 or unprovable 이것도 또 not의 의미죠. 그래서 prove 입증하는데 able 할 수 있어. 근데 입증을 할 수 없는 거야. 자, 이런 형용사들 잘 기억해 두세요. 지금 잘만 보면 어휘를 2배 이상 외울 수 있는 거예요. Irrelevant, relevant, misleading, leading, unprobable, probable. 그치? <laughs> 그러니까는 앞에 접두어만 잘 알아둬도 얼마나 좋은데. 나 그래서 이런 것까지 꼭 설명을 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자, 이렇게 그 그린 마케팅 하는 사람들은 좀 모호하고 관련성이 없거나 오해를 불러일으키거나 아니면 입증할 수 없는 그러한 주장을 흔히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글에서 그린 마케팅에 대해서 부정적인 시선을 가지고 있다는 것 확실하네요. Common techniques라고 이제 시작을 하는데 일반적인 기법은 이라고 얘기하는 거잖아. 그러면 그 일반적인 기법 알겠는데 그 일반적인 기법 뭐에 관한 일반적인 기법이야? 바로 앞에 나왔죠? 이렇게 모호하고 뭐 관련성이 없고 이런 주장을 하는 일반적인 기술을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런 것은 무엇을 포함하고 있을까요? Using words. 바로 목적어로 지금 동명사가 나와 있죠? 단어를 사용하는데 어떤 단어들? 자, 주격 관계 대명사고요. Imply 하면은 암시하다라는 의미니까 꼭 기억하시면서 암시한다는 거는 속으로 의미한다. 은근하게 그 의미만 보여준다라는 소리죠. 그래서 뭘 암시해? Sustainability, 지속 가능성. 아, 그쵸. 여러분 이 단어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앞으로 sustainability가 나오면 5%의 가능성을 제외하고 95%가 다 환경에 관한 겁니다. 알겠지? 95%가 다 환경 얘기하고 있을 테니까 sustainability 잘 기억하세요. 지속 가능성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있는 이 자연을, 이 생태계를 계속 지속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얘기. 이것이 바로 환경 보호 얘기잖아요. 그래서 sustainability 나오면 지속 가능성, 그러면 환경, 이렇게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지속 가능성을 암시하는 어휘들, clean, 깨끗한, clear, 맑은, natural, 자연적인, pure, 순수한, 이런 단어들을 사용하고, 그래서 that절이 여기까지겠네요. 그죠? 그래서 그런 단어들을 먼저 사용하고, 그리고 또 뭘 사용해요? 이제 두 번째 목적어가, 이 using의 두 번째 목적어가 images of nature. 자연의 이미지. 세 번째 목적어 brown and green color schemes. 자, 이 scheme이라고 하는 게 뜻이 굉장히 많습니다. 먼저 이게 단어 찾아봤을 때 첫 번째로 나오는 단어는 의미는 계획, 계획이라던가 설계 이런 의미가 이제 많이 나오고요. 그래서 뭐 사업 계획 혹은 그다음에 음모라는 그런 뜻으로도 쓰일 수 있습니다. 아니, 내가 여기서 지금 목적어를 1, 2, 3 하고 있는데 또 여기서 1, 2, 3 하면 헷갈릴까봐 이건 파란색으로 써야겠다. 음모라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조직 체계라는 의미도 있어요. 조직 체계. 근데 여기에 배합이라는 의미도 네 번째로 아주 마지막에 배합이라는 의미가 나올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 혼자서 사전을 찾아서 할 땐 정말 이거 무슨 뜻인지 할 수 있어요. 자, 갈색과 초록색을 배합한다라고 했는데 갈색과 초록색은 왜 그럴까요? 얘네가 자연의 색이잖아. 땅은 갈색이요, 풀은 초록색이고, 나무 줄기는 갈색이요, 나뭇잎은 초록색이고, 그래서 이런 자연의 색을 배합하는 것도 많이 사용을 해요. 이제 자기네가 친환경적이다라는 걸 이제 마케팅을 하려면. 그리고 recycled or organic looking content, 아니면 이제 재활용이 된 혹은 유기농으로 보이는, 자, 이런 식으로 하이픈이 있으면서 단어를 또 만들어내는 거죠. organic looking, 유기농으로 보이는 그런 컨텐츠를 사용하는 것을 포함한다. 그래서 엄청나게 많은 것들을 사용하는 거지. 지금 네 가지 방법 정도를 사용하는 게 나와 있네. 그죠? 자, 이렇게 되면 일치불일치도 왠지 나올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드네요.
Companies, 기업은 sometimes promote, 때때로 이제 홍보를 한다고 해요. 무엇을 홍보하는가? A green image, 친환경 이미지를 이제 홍보합니다. By sponsoring Earth Day event. 그러니까 지구의 날이라고 해서 그런 행사를 후원을 하고, 후원하고, 그리고 making donations, 기부를 하고, to, 어디에, 어디에라고 하는 그 to, 전치사 to가 나왔죠. Ecological charities, 친환경 자선단체에 이렇게 기부도 하고, or facilitating. 자, 봐봐. 이 facilitate가 이 고객들이 행동하는 것을 facilitate 하다라고 얘기한다면, 자, 이것은 그 행동을 촉진하다, 조장하다. 어떤 행동을 하도록 분위기를 조장하다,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런 의미로 쓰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요 by구가 여기까지 이어지면서 보면 sponsoring, 그쵸? making, 그리고 facilitating 얘네들 다 병렬 구조라는 거 알아두시고요. 그러니까 기업들은 이렇게 green image를 홍보하는데 뭐 함으로써? 그 방법이 세 가지가 나온 거예요. Earth Day Event, 지구의 날 행사를 후원하는 것, 아니면 이 친환경 자선단체에 make donation, making donation, 바로 기부하는 것, 아니면 소비자들이 그렇게 하는 것을 조장하는 것, 촉진하는 것. 요 세 가지 방법으로 이제 자신들의 green image를 촉진한다고, 홍보한다고 하는데, 자, 지금 중요한 건 뭐냐면, 여기서 doing so가 무엇에 받는지 우리가 이것도 좀 챙겨봐야 되는 거지. 지금 앞에서 얘기하는 making donation을 얘기하는 거예요. making donation. 그럼 선생님, 기업이 소비자들이 기부하는 거를 어떻게 촉진할 수 있나요? 라고 물을 수 있어요. 기업들이 시키는 거예요? 말이 돼요? 뭐 이렇게 <laughs> 생각할 수 있는데, 자, 여러분 생각해봐. 이런 거 있잖아. 그 계산대 앞에다가 그 지구 모양이 안에 새겨져 있는 투명한 아크릴 이렇게 모금함 같은 걸 두고 이제 거기에 돈이 좀 쌓여 있는 거 우리가 보면서 거기 쓰여 있는 거야. 여기에 기부하신 돈은 어디 숲을 보호하기 위해 쓰여질 것입니다. 라던가. 그치? 그런 것들 우리 종종 보잖아요. 뭐 아주 큰 아크릴통이 아니더라도 작은 저금통 갖다 놓고 그런 식으로 이제 기부를 유도하는 겁니다. 아니면 인터넷에서 우리가 어떤 제품을 주문하려고 할 때도 그 주문창이 뜨기 전에 추가로 이제 1,000원을 결제하시면 어디에 기부가 됩니다. 라던가 이런 창이 뜰 때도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고객이 기부하는 것을 이제 촉진함으로써 이렇게 자기들의 친환경 이미지를 홍보하는 겁니다. 세 가지 방법이 있다는 것, 여기서 나온 것, 이제 세 가지 방법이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Some of these practices, aesthetics, and vocabulary. 자, 이러한 관행과 미학, 미학이라고 하면은 아름다움을 따지는 거 아닌가요? 왜 여기서 미학이 나왔죠? 네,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충분히 이해합니다. 여기서 미학이라고 내가 써서 나도 좀 미안한 <laughs> 편인데 여기에서의 미학의 의미는 바로 시각적 디자인, 아까 초록색과 이런 갈색 사용하는 거 이런 거 얘기했잖아, 그치? 그래서 시각적 디자인 혹은 스타일 이런 것들을 가리키는 거예요. 알았지? 그래서 these라고 한다면 이제 앞에서 얘기했었던 그 친환경 이미지, 친환경 홍보 하는 그런 관행들이라던가 시각적 디자인, 스타일, 그리고 그런 어휘들 중에 일부는 하고 보셔야 돼요. 일부는. 근데 여러분, 여기서 이제 또 중요한 수일치의 법칙. 자, 이렇게 some of가 나오거나 해서 어떤 일부를 가리키는 그런 수표현이 앞에 나오면 그 뒤에 나오는 명사의 수에 동사를 일치시켜 주는 겁니다. 근데 practices 있죠. aesthetics 있죠. 복수에다가 마지막에 vocabulary가 됐으니까 뭐 복수 명사라고 이제 우리가 보고 were를 넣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관행 그리고 시각적 스타일 그리고 어휘들의 일부는 한때, once는 한때잖아. Emblematic of alternative media. 대안 미디어의, 대안적인 미디어의 이제 상징이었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지금 이거 명사가 아니고 형용사이긴 한데요. emblematic이라고 하면은 그래서 상징적이다. 한때는 상징적이었다. 대안 미디어의 상징을 하는 거다. 이렇게도 해석이 될 수 있는 거고요. 자, 여기서 emblematic 이게 상징하다, 상징하는 이라는 형용사의 의미로 쓰일 때 우리가 암기하려면 우리는 엠블렘을 떠올리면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굉장히 많이 이 엠블렘을 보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축구 좋아하시는 분들 어떻습니까? <laughs> 축구팀의 그런 그 문양이나 로고 같은 것들이 바로 엠블렘이에요. 그렇죠? 자동차의 엠블렘도 충분히 있죠. 딱 보면 아, 저것은 벤츠다. 저것은 BMW다. 그 엠블렘이 다 있잖아요. 저것은 제네시스다. 뭐 이런 게 있잖아요. 그런 엠블렘을 알고 있다면 emblematic 상징적인이라는 것 금방 암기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다 한때는 대안 미디어를 상징했는데 이 대안 미디어는 무엇인가 라고 하면은 자, 여러분, 대안하는 거 그 무엇에 대안하겠어? 주류 미디어를 대신하는 거야.
그러니까 주류 미디어는 뭐야? TV. 그지? 대형 신문. 이런 것들인데 이런 것을 대신하는 대안적인 미디어를 얘기하면서 자, 이런 것들은 비상업적이고 상업적이지 않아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 그 소외된 집단, 소외 집단이라던가 의견을 대표하지. 이런 대안적 미디어의 상징이었었대요. 앞에서 얘기하는 친환경을 홍보하고 뭐 이런 것들은 한때는 대안 미디어를 상징했었는데 그것들 중에 많은 것은 그것들 중에 요 which의 선행사 무엇일까? 요 which의 선행사 바로 앞에 나오는 alternative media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대안 미디어 설명했잖아. 아, 대안 미디어. 그래, 대안 매체. 대안 미디어 중에 많은 것들은, 자, 이렇게도 충분히 표현될 수 있으니까 여러분, many of which, 이렇게 이거 기억 꼭 하시기 바랍니다. many of 다음에 which 이렇게 올 수 있어요. 앞에 콤마하고 그 alternative media의 상당수는 are driven by a sincere green ethos. 바로 친환경, 아주 진정성 있는 친환경 정신에 의해서 추진됩니다. 수동태지. 아까 얘기했잖아. 비상업적이고 독립적이고 소외 집단 의견을 대표하는 그런 것을 말해주는, 다루는 그런 그 대안 미디어. 이 대안 미디어의 많은 상당수는 바로 친환경 정신에 의해서 추진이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이 문장이 좀 약간 아, 앞에 물론 나왔어요. 이런 그 관행이나 미학이나 어휘 이런 것들 이제 그 예가 나왔지만 약간 여러분들이 이게 위치를 이제 찾아내기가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저는 문장의 위치 충분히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하니까. 왜냐면 그 전까지 기업의 얘기를 하다가 갑자기 대안 미디어 얘기가 나오니까 여기서 좀 약간 "어, 이거 뭐야?" 라고 생각할 수 있거든요. 근데 글의 흐름은 놓치지 마세요. 기업은 이렇게도 했는데 그런 것 중에 일부는, 일부라고 했잖아요. 일부는 또 한때 대안 미디어를 상징했고 그런 대안 미디어들의 상당수는 친환경 정신에 의해서 추진되었다라는 것을 자연스럽게 익혀두시면 그 흐름 계속 기억하실 수 있을 겁니다. Green marketing, 친환경 마케팅은 has become 됩니다. Become so suspect. 너무 의심이 되어서 oh my god, 우리 중학교 때부터 많이 배웠던 so that입니다. 그래서 너무 의심이 돼서 some businesses, 일부 기업들은 피합니다. 그 용어를. 이제는 그 용어를 피하기까지 하는 거예요. 이 그린 마케팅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너무 속였다라는 게 그동안 이제 사람들이 많이 이제 학습을 해왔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잘 안 믿는 거야. 아씨, 또 뻥치네. 이럴 수 있거든. 그래서 이제 그 용어를 피하기 시작합니다. 그렇지 않았던 진심으로 친환경에 관심이 있었던 기업들이 아주 극소수 있지만 그 기업들조차도 이제는 그 친환경이라는 그 단어, 이전 아니면 그린 마케팅이라고 하는 그런 분위기, 이것을 좀 피하기 시작했어요. 너무 의심받으니까. <laughs> 이제 사람들이 또 구라까네 뭐 이렇게 생각해버리기 때문에. 알았지? 선생님이 좀 약간 비속어를 썼는데, 평소에 잘 써요. <laughs> 여러분, 고등학교 남학생들을 25년 가르치면은 욕이 입에 안 붙을래야 안 붙을 수가 없죠. 그래서 가끔은 좀 세게 얘기하는 편이긴 합니다. 품위 있게 얘기도 원래 그렇게 살았지만, 이 학생들 가르치다가 이렇게 됐으니까 가끔 수업 때 이런 얘기 나온다고 해서 너무 실망하지 않아줬으면 좋겠어요. 자, 이제 마지막 문장으로 돌아가겠습니다. Instead, 대신에, 대신에 라고 해서 뭐 대신에 이렇게 그 용어를 피하고 하면서 그 대신에가 되는 거지. They라고 하면은 지금 앞에 나왔던 some businesses를 가리킵니다. 일부 기업들은 label, 이름을 짓습니다. 이름 짓다요. Label their activities, 그들의 활동을 지속 가능성 커뮤니케이션. <laughs> 그치, 이제 뭐 그린 뭐 커뮤니케이션 이렇게 안 하고 sustainability가 그래서 등장한 거고 이게 또 아주 너무나 적절하게 사람들한테 느껴지게 되니까 그래서 이 어휘가 엄청나게 많이 쓰이면서 지금 우리 수능에도 몇 년째 아주 단골 손님으로 등장하시게 된 겁니다. 그래서 sustainability communication이라고 자신들이 이름을 지었어요. Label. 자, 이 이름이 아주 이상적으로 참여시킵니다. 내가 engage 지난번에 정리해줬는데 한번 이따 또 정리해줄게. 일단은 여기서 보면은 콤마하고 which가 나왔어요. 그럼 우리 선행사 알아야 되는데 여기에서의 선행사는 sustainability communication입니다. 자신들의 활동을 이제 지속 가능성 커뮤니케이션이라고 이름을 딱 지은 거야. 근데 왠지 있어 보여. <laughs> 그지? 자, 그래서 이거는 만약에 접속사 플러스 이제 선행사의 대명사로 바뀐다라고 하면은 and it으로 될 수 있고요. 그 지속 가능성 커뮤니케이션은 이상적으로 Audiences라고 하면은 이제 청중이긴 한데요. 청중, 그러니까 사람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사람들을 engage in 하면은 참여시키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참여시킵니다. 무엇에 참여시켜요? In 다음이니까 동명사 나왔죠. Supporting operational changes. 이런 운영의 변화를 지원하는데 이 사람들을 이상적으로 참여시킵니다. 그러면 그 운영 변화는 어떤 운영 변화인가? 뒤에 주격 관계대명사절이 나왔죠? 상당히 줄여줍니다. Businesses. 비즈니스인데, 자, 봐봐. 우리가 S로 끝나면 보통은 이렇게 소유격 할 때 apostrophe만 붙인다고 했지만 여기는 S를 또 이렇게 붙여준다는 것, <laughs> 요것도 잘 기억해 두세요. 그래서 이제 이 기업의 환경 발자국을 줄이고 contribute to 무엇에 기여하는 solving social problems. 여기서도 to는 무엇 무엇에라는 전치사이기 때문에 뒤에 동명사 나온 거 꼭 기억하시면서 그 사회적 문제 해결에 기여하는 운영 변화를 지원하는 데에 많은 사람들을 참여시킨다. 뭐가 바로 Sustainability Communication이라고 하는 바로 이 이름이 그렇다라는 것을 잘 알아두셔야 되고요. 뭐 알아두는 것보다는 이제 이 내용을 이제 인지하시면 돼요. 자, 어쨌든 그래서 이 주격관계 대명사절 이것도 알아두시고 요 문장이 좀 복잡하긴 합니다. 복잡하긴 해요. 계속적용법의 관계대명사 그리고 또 그냥 이제 관계대명사까지 다 나왔고, 그죠? 그래서 engage in도 잘 알아두시고 contribute to 도 잘 알아두시고. 자, 저는 이거는 어법도 나올 수 있겠고 서술형도 나올 수 있겠다 라는 생각을 좀 많이 했습니다. 게다가 이제 목적 보어도 나오고 정신없죠, 그죠? 자, 여기서 제가 하나 더 설명을 드리고 싶은 것은 바로 environmental footprint입니다. 이것도 상당히 자주 나오는데요. 중학교 때 교과서에서 배운 학생들도 있을 것이고, 고등학교 때 교과서에서도 배운 학생들이 있겠지만, 이거 그냥 어렴풋이만 알지, 정확하게 알고 있는 학생들이 많지 않은 것 같아서 제가 그냥 짧게나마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우리가 어디 지나가면 발자국이 남잖아, 그지? 우리가 살아가면서, 가면서, 혹은 우리가 활동하면서, 어떤 활동을 하면서 환경에 남기는 흔적입니다. 근데 이 흔적이 그러면 어떤 흔적을 예로 할 수 있을까요? 했을 때 탄소 배출. 그러니까 우리 비행기 타면 진짜 탄소 배출 어마어마하겠죠. 그죠? 그리고 물 사용하는 것, 물 사용.
자원 소비. 나무 베 가지고 종이 만들고 할 때의 그 자원 소비, 그리고 쓰레기와 오염. 이런 것들이 바로 이 environmental footprint의 예가 되니까요. 지금 이 개념 잘 기억하고 가시기 바랍니다. 선생님이 항상 이 수특 수업하면서 모든 그 전문 개념에 대해서는 웬만하면 여러분들이 숙지할 수 있도록, 왜냐, 이런 개념들, 이런 배경 지식은 알아두는 게 좋아요. 그 배경 지식에 기대어서 문제를 풀라는 소리가 아니라 내가 독해할 때 좀 더 큰 힘을 얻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알았지? 자, 이렇게 해서 지금 11강의 1번 해봤습니다. 11강 1번은 어법이었어요. 어법 문제로 나오는 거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다른 것으로, 다른 유형으로 출제될 만한 것들이 굉장히 많이 보이는데요. 일단은 그래도 우리가 주제요 한번 이제 노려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나서 빈칸, 빈칸, 문장의 위치, 문장의 위치, 그리고 어법은 <laughs> 어법으로 나왔더라도 또 어법으로 나올 수 있어요. 서술형, 그리고 순서. 서까지. 순서를 어떻게 낼 수 있을까? 우리가 한번 보자면 지금 일단은 such marketers, such marketers 해서 여기서부터가 오, 강렬하다. A, 그리고 companies에서 여기 이 부분이 이 두 문장이 B, 그리고 green marketing 해서 여기까지가 C 해서 순서로도 충분히 나올 수 있는데 선생님이 여기다가 이렇게 정리해 놨으니까, 흐름을 정리해 놨으니까, 그리고 여러분들 요것도 그림도 좀 잘 봐주세요. 나 굉장히 심혈을 기울여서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이제 나올 수 있다. 선생님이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러면 주제나 제목은 무엇이 될까? 우리 또 주제 제목 봐야 되죠. 아, 사실은 선생님 그 강의, 이게 녹화하는 내 원장실이 바로 옆에 성당이 있는데 성당에서 무슨 행사를 하는지 지금 좀 함성 소리가 들려요. 미안합니다. 난 지금 수업을 해야 되니까, 그냥 할 거야. <laughs> 자, 주제는 뭘까요? 소비자 불신을 극복하려는 그린 마케팅의 전략과 문제점. 그리고 이를 대체하는 지속 가능성 커뮤니케이션의 등장. 이게 바로 주제가 되고요. 그 다음에 제목 Green Marketing versus Sustainability Communication. 그래서 콜론하고 Building Genuine Environmental Trust. 네, 이게 제목으로도 나올 수 있겠습니다. 지금 제가 11강을 이제 언뜻 이렇게 이 단어들 색깔 처리를 하면서 좀 봤는데요. 아주 많이 어렵진 않아서 여러분들이 굉장히 고통을 겪을 만한 건 없겠지만 그래도 중간중간 문법적인 요소를 좀 정리할 수 있는 그리고 또 전문적인 그런 용어들을 좀 알아야 하는 것들, 이런 것들이 좀 나오고 있어서요. 선생님이 준비를 많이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 저는 이번에 갖고 다시 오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제 좀만 시간이 지나면 한 강씩 업로드하는 것을 하루에 두 강으로 올릴 수 있습니다. 점점 더 이제 학습량이 늘어나게 된다는 소리죠. 이제 여러분들이 한 달 정도 한 강씩 수업하고 공부하는 건 좀 익숙해졌을 테니까 조금씩 늘리는 것도 괜찮을 거예요. 자, 화이팅 합시다. 저도 열심히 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